당신이 몰랐던 새로운 아이폰 트릭 15가지. 여러분이 좋아하는 과일 회사가, 네, 애플 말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새 아이폰 모델과 iOS를 출시하면서 뭐가 이렇게 계속 바뀌는 거지 하고 궁금해 하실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걱정 마세요. 바로 오늘 여기서 그 궁금증을 모두 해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아이폰 관련 지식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기 전에 우선 구독 버튼과 알림 버튼을 누르셔서 밝은 면과 함께하도록 하세요. 15. 디바이스의 보안을 최대한 강화하기. 손가락 지문이나 얼굴 전체를 위조하긴 정말 어렵죠? 그렇지만 누구도 추측할 수 없는 아주 강한 비밀번호를 설정해도 아이폰은 100% 안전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가 1234 또는 생년월일이라면 죄송하지만 전혀 보호가 안 되겠죠. iOS는 이제 사용자들에게 6자리 비밀번호를 만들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킹을 더욱 어렵게 하려면 알파벳 숫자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됩니다. 이건 글자와 숫자가 모두 포함된 비밀번호인데요. 설정에 들어가서 터치 ID 및 암호, 10 시리즈 모델에서는 Face ID 및 암호를 탭하고 암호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새 암호를 고를 때는 암호 옵션을 열어 사용자 지정 알파벳 숫자 코드를 선택하세요. 이제 방금 새로 생성한 초강력 암호를 까먹지 않는 것만 남았습니다. 14. 새 이모티콘 모두 활용하기. 애플은 iOS 12.1에 146개의 이모티콘을 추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중 절반 정도는 피부색을 다양화한 것이었고요. 76개는 처음 보시는 이모티콘들이니 메시지에 활용하시면 좋겠죠. 얼어붙은 얼굴 드디어 나왔네요. 스프레드가 발린 베이글, 해적 깃발, 두루마리 화장지, 백조, 라마, 컵케이크. 이것들은 이모티콘들 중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13. 동영상 촬영하면서 사진 찍기. 혹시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동영상을 찍을지 사진을 찍을지 갈등해야 했던 경험이 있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동영상을 찍으면서 사진도 찍을 수 있게 됐으니까요. 그냥 동영상 촬영을 하면서 카메라 버튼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화면에서 셔터 버튼 바로 옆에 있죠? 최대 화질로 찍히는 건 아니지만 꽤 괜찮은 사진과 동영상이 나올 겁니다. 12. 인물 사진 조명 똑똑하게 사용하기.
아이폰 7이나 8 플러스, 아이폰 10, 아이폰 XS 또는 XS 맥스를 쓰시는 분이라면 이미 폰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인물 사진 조명을 즐겨 쓰실지도 모르겠네요. 이 효과는 배경을 흐릿하게 하고 사진의 피사체를 예술적인 느낌으로 강조해줍니다. 사진을 찍으면서 조명에 따라 제일 괜찮은 인물 사진 모드를 고르면 됩니다. 인물 사진 모드에 뜨는 원형 메뉴를 스크롤하시면 자연광, 기본 설정이죠. 스튜디오 조명, 앞부분을 밝혀주기 때문에 제일 좋은 선택일 겁니다. 윤곽 조명, 이건 조금 부스스해 보일 수 있는 조명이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무대 조명 중 선택하세요. 무대 조명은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둘 다 피사체의 배경을 어둡게 해줍니다. 제일 좋은 점은 인물사진 모드로 사진을 찍은 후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육각형 모양 아이콘으로 사진을 편집해보세요. 11. 가사로 노래 찾기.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노래가 있는데 제목이 기억나지 않으신다고요? 이제 곧바로 뮤직앱에서 검색창에 기억나는 가사를 쳐보시거나 시리가 이것을 대신하도록 하시면 찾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찾은 노래는 스트리밍하거나 다운받으셔서 귀를 즐겁게 해주세요. 10. 아이폰으로 측정하기. iOS 12에는 측정 앱이 있어서 물건의 치수를 재야 할 때 유용합니다. 측정 앱에 들어가셔서 아이폰 움직이기라는 안내에 맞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점을 찍을 수 있도록 동그라미가 나올 거고요. 이것을 활용하시면 여러분이 설정한 점 사이의 길이를 앱이 알려줄 겁니다. 이 측정 앱은 커튼 막대나 벽에 걸린 포스터가 평평한지 확인해야 할 때도 유용합니다. 이 기능은 표면이 평평한지의 여부를 알려주는 아이폰 자이로스코프 덕분에 실현이 가능해졌는데요. 물건의 크기를 확인하기 전 먼저 자이로스코프를 완전히 납작한 표면에 놓고 눈금을 맞춰보세요. 9. 그룹 페이스타임 해보기. 기다리셨던 기능이 드디어 나왔네요. 이제 동시에 최대 31명까지 참여 가능한 그룹 통화를 시작하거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페이스타임을 직접 시작하시려면 채팅을 시작할 때 주소창에 필요한 연락처를 모두 입력하세요. 메시지에서도 똑같이 하실 수 있어요. 각 참여자가 말을 할 때 화면 크기가 달라집니다. 더 큰 화면으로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두 번 탭하시면 되고요. 8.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메시지 맞춤 설정하기. 전화를 받을 수 없을 때 사람들에게 음성 메시지를 남기도록 하는 대신에 전화를 받지 못하는 이유를 알리고 싶으시다면 이 기능이 해결책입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가는 중입니다. 나중에 전화해도 될까요? 같이 이미 작성된 메시지를 하나 골라 쓰실 수도 있지만 친한 친구나 가족에게는 좀 더 개인적인 메시지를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설정을 열어 전화에서 텍스트로 응답을 누르세요. 총 3개의 옵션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옵션 중 하나 이상이 지워질 수도 있다는 것에 유의하세요. 자, 이제 전화가 왔을 때 받을 수 없다면 메시지 버튼을 탭하시거나 전화 아이콘을 위로 밀어 맞춤형 메시지를 전송해보세요. 7. 웹페이지를 PDF로 저장하기. 읽고 싶은 문서가 있는데 너무 긴가요? 인터넷에서 재밌는 글을 찾았는데 당장 끝까지 읽기는 힘든가요? 걱정 마세요. 북스 앱에서 PDF로 저장할 수 있으니까요. 브라우저에서 공유하기를 터치하시고 북스 앱 아이콘을 선택해 바로 저장하셔도 되고요. 이 앱이 없으시다면 정보를 파일 앱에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6. 흔들어서 실행 취소하기. 폰으로 10분이 넘도록 장문의 업무용 이메일을 작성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실수로 정말 중요한 라인을 지워버리셨다고요? 그냥 아이폰을 흔들기만 하시면 실행 취소, 재실행 창이 뜹니다. 이 기능은 실수로 잘못된 창에 뭔가를 입력하고 있었을 때도 유용하죠. 단 폰을 흔들다가 떨어뜨리지만 마세요. 5. 탭해서 화면 맨 위로 올라가기. 장문의 메모 또는 터무니없이 긴 이메일 리스트를 다 보고 나면 일일이 스크롤해서 위로 올리기는 너무 귀찮죠? 그럴 땐 위로 한 번에 올리세요. 폰 화면의 윗부분을 터치하면 끝없는 스크롤 없이도 곧바로 가장 상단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트릭은 대부분의 앱에서 가능합니다. 4. 키보드를 한 손으로 쓸 수 있도록 조정하기. 혹시 핸드폰으로 타이핑을 할 때 키보드 자판 사이가 너무 멀어서 짜증났던 적 있나요? 이제 문제 없습니다. 설정, 일반, 키보드, 한 손 키보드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왼쪽 또는 오른쪽 옵션을 선택하세요. 3. 스페이스바 사용해서 글 사이 이동하기. 원하는 위치로 갈 때 커서를 드래그하는 건 참 귀찮은 일이죠? 이런데 시간을 낭비하기 싫다면 마법의 스페이스바 솔루션을 써보세요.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른 후 커서를 필요한 곳으로 움직여보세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은혜는 나중에 갚으세요. 아니면 뭐 지금도 좋고요. <laughs> 2. 자동 수정. 많은 분들이 애증하는 기능이죠. 자동 수정 기능입니다. 이것도 개인별로 맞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단어나 문장이 있으면 자동 완성 맞춤 설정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밝, 면, 최를 입력하면 폰에서 자동으로 밝으면 최고로 바꾸도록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설정, 일반, 키보드를 열어서 텍스트 대치에 들어가시면 이미 저장되어 있는 자동 완성 문장 목록이 나올 겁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시면 새 자동 완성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밝으면 최고를 입력하시고 짧은 버전을 입력하세요. 저장하신 후 메시지에 한번 입력해보세요. 너무 쉽죠?
1. 아이폰 쓰는 시간 제한하기. 폰은 우리에게 너무나 사랑받고 있지만 그만큼 시간을 잡아먹는 데에도 1등 공신입니다. 여러분이 폰을 사용하는 데 시간을 얼마나 쓰는지 정확히 알고 싶다면 설정에서 스크린 타임을 열어보세요. 어떤 앱이 시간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지, 그리고 하루 중 또는 지난주 동안 얼마나 자주 폰을 봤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운타임을 설정하시면 근무 시간 또는 수업 시간, 아니면 저녁 시간 동안 몇몇 앱의 사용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특정 앱을 하루 중 제한된 시간 동안만 사용하도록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루 1시간처럼요. 여기에 나오는 팁 중 제일 써보고 싶은 기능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이폰을 갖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클릭하셔서 밝은 면과 함께해요.